어라, 빅풋이 아니잖아. 몬태나의 공유지에서 표적 사격에 나선 한 남성이 부지불식간에 자기 자신을 타겟으로 삼는 꼴이 되었습니다. 그가 실수로 크고 털이 많은 신화 속의 괴물로 오해를 받은 것이죠. 이십칠 세인 그는 경찰 측에 총알이 그를 향해 날아왔을 당시 목표를 잡고 있던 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총알 하나가 자신의 왼발 삼 피트 앞을 맞추었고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오른발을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후 더욱 많은 총알들이 그의 쪽으로 날아오면서 숨으려 도망갔다고 합니다. 일단 이 총격 사태가 진정되고 나자 그는 총을 발사한 사람과 맞섰는데요. 그는 주장하기를 당신이 빅풋인 줄 알았소 라고 하며 다음에는 주황색 의상을 입으라는 조언도 해주었다고 하는데요. 와, 사람 목숨 하나 날릴 뻔했는데 미안하다는 말조차 없군요. 이후 이 사냥꾼은 그가 목표 연습을 하지 않았다고 설명하며 그는 빅풋같이 보이는 것이라면 그 무엇이라도 총을 쏴버린다고 말했습니다. 음, 그게 문제되거나 하지는 않나 봐요. 피해자 남성은 그를 고발하기를 원치는 않지만 경찰 측은 이 빅풋 사냥꾼의 걸핏하면 총을 쏘아대는 폭력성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으며 현재 이 남성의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이들은 용의자가 검은색 차량을 몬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이 이야기가 지역신문에 게재된 이후 유사한 경험을 지닌 한 여성이 나서서 이 남성에 대해 묘사를 했습니다. 최소한 이렇게 시작은 되었으니 참 다행이네요.